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지난 수요일 정말 허탈하셨죠?
네.
네, 저도 수요일 하루 종일 티비 보다가 그 오후 세 시 반경에 확정이 되고 나서, 무죄 확정이 되고 나서 정말 그 저녁 밤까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만큼 너무나 무기력하고 힘이 다 빠졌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같은 상황이었을 겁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이 민주당이 이런 자신감을 바탕으로 얼마나 지금 황당한 작전을 진행하고 있느냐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무회의를, 국무회의를 무력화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국무회의를 무력화시켜서 사월 십팔일 문형배, 이미선 퇴임해야 되는데 퇴임을 시키지 않고 새로운 헌법재판관이 임명될 때까지 임기를 자동 연장하는 법을 민주당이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되겠습니까? 문형배는, 이미선은 사월 십팔일 되면 집에 가야죠. 그런데 문형배, 이미선이 가면 새로운 정상적인 헌법재판관이 임명이 되겠죠. 그러면 더욱더 대통령 파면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자들이 문형배와 이미선을 그대로 내려 앉혀 놓기 위해서 법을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 권한대행이 거부권을 행사하면 됩니다. 그 법에 대해서. 그런데 거부권을 행사하려면 그 거부권은 국무회의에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자들이 국무회의 자체를 무력화시키려는 작전을 하고 있는데 국무회의는 지금 스물한 명입니다. 장관 열아홉 명, 그리고 국무총리, 대통령 이렇게 해서 스물한 명인데 그중에 지금 대통령 그리고 법무장관 탄핵되어서 직무정지 상태, 그리고 국방부 장관 등 해서 세 명의 장관이 공석입니다. 다섯 명이 비어있어요. 지금 열여섯 명입니다. 이 중에서 민주당이 다음 주에 한꺼번에 여섯 명을 탄핵하겠다 이겁니다. 여섯 명을 한꺼번에. 말이 됩니까?
이 자들이 여섯 명을 탄핵해서 국무위원을 열 명으로 만들면 아예 회의가 성립이 안 돼요. 국무회의는 그렇게 해서 무력화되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고 우원식 국회의장이 직권 대행을 하겠다. 우원식이가 대통령 행사를 하면서 이미선과 문형배의 정년을 연장시켰어서 그리고 마은혁을 직권으로 임명시키겠다. 이런 작전을 짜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거 우리 용납해서 됩니까? 자, 그런데 이놈들이, 이자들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그야말로 내란에 가까운
내란이다, 내란.
이런 작전을 짤 수 있느냐? 이건 우리를 만만하게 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오늘 서울역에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와서 시청으로, 시청역에서 여기까지 오면서 봅니다. 항상 올라올 때 시청역에서 이렇게 쭉 걸어오면서 오늘은 얼마나 왔을까 둘러봅니다. 그리고 지하도를 가서 저 뒤편에 또 얼마나 많이 와 있나 또 봅니다. 정말 안타깝게도 오늘 이렇게 바람이 불고 전국적으로 산불이 나고 해서 그런지 정말 안타깝게도 지난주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저는 봤습니다. 이러니까 우리를 만만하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됩니까? 오늘 저 민주당과 민노총은 최대의 인원을 저 헌법재판소 앞에 모으겠답니다. 우리가 져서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분열되어 있습니다. 울산으로, 여의도로, 전국 각지에 흩어져 있어요. 자, 여기 티비조선 계속 찍고 있습니다. 외신에서도 왔어요. 에이에프피통신. 그런데 오늘 분명히 탄핵 찬성과 탄핵 반대 집회 사진 찍어서 비교할 겁니다. 우리 여기 계신 이분들은 그 사진에 우리 세력이 더 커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바람이 부는 이 추운 날에도 여기 와서 하나의 점을 찍기 위해서 오신 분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분열이 되어 있으면 이 우리 세력이 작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를 만만하게 보죠. 그래서 우리는 뭉쳐야 되는 겁니다. 저들이 함부로 저런 더러운 작전을 짜지 못하도록, 그리고 그런 작전을 실행했을 때 절대로 무사하지 못할 것이라는 겁을 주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뭉쳐야 됩니다. 바로 이 자리에 광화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광화문에 다 같이 뭉칩시다. 광화문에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신 신인균 대표에게도 우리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